한번 타는 애는
그러면 그 보통 보면 그 저희 고객님들 가운데서도 이제 항암 치료 기간 동안은 안 드신 분도 계시고 어떤 분은 항암 치료 기간 중에도 계속 병원에서는 먹지 말라고 해도 뭐 먹으셨던 분도 계시는데, 이ㅇㅇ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셨었어요? 항암 치료 기간 중에.
항암 치료 기간에 그 전 항암 치료하기 전에 이렇게 수술하고 나서 그때부터 먹기 시작했거든요.
네.
근데 물론 이제 이렇게 뭐 지푸라기라도 <laughs> 이렇게 잡는다는 그런 심정으로 그래서 그런가는 몰라도 어, 계속 먹게 되었어요.
네.
그랬는데 항암 치료하는 동안에 조금 막 역겹고 막 그러고 그랬는데 저 안 먹, 안 먹으려는 그, 그런 의지보다는 먹어야 되겠다는 그런 의지가 더 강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 부작용이 다른 사람에 비하면은 조금 덜 나타났던 것 같아요.
네. 그럼 맨 처음에 그 삼 기로 진단을 받으셨죠?
네.
예. 그러면 그게 이제 그 수술을 하시고 나서 좀 남아있다고 그러던가요, 병원에서?
아니요, 남아있지 않다고 했어요. 예, 예.
남아있지는 않은데 혹시 모를까봐 남아있나?
예, 혹시 모를까 봐.
예.
예, 예, 예.
그렇게 알고 계셨구나. 그러면 현재는 지금 어떠세요?
현재는요, 현재는 이제, 이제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laughs> 뭐 병원에서 뭐 씨티페트에서 현재 이상은 없는 걸로.
<laughs> 예, 예, 현재는 이제 이 앞전에 시, 그 페트 검사도 했고, 엑스레이도 찍고, 폐 검사도 했, 했고, 그래가지고 다 정상으로 나와서 그 좀 마음이 좀 놓였습니다.
네. 네. 예. 네.